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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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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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안 놀랐어요. 전 쫄보가 아닙니다. 전혀 안 놀랐습니다. 바야흐로 여름, 납량 특집하기 좋죠. 그래서 기억에 남는 공포게임 레이어스 오브 피어를 리뷰하고자 합니다. 스팀 버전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서양 근대저택으로 구현된 주인공의 내면 세계를 배회하는 게임이죠. 각설하고 단점부터 언급할게요. 주로 좁은 공간에 정해진 길로 이동하면서 퍼즐을 풀며 진행되는데 퍼즐이 심하게 단순해요. 퍼즐 구간에 들어서면 다른 곳으로 향하는 모든 통로를 막습니다. 헤매지 말고 좁은 공간에서 빨리 힌트 찾게. 그래서 왠지 게임이 아닌 워킹 호러 시뮬레이션에 불과하단 비판을 피하려고 구색 맞추기로 퍼즐을 넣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퍼즐과 공포를 모두 확실히 잡을 수 없다면 하나는 포기하고 다른 하나를 확실히 구현하는 게 낫죠. 이 게임은 퍼즐을 간략히 하고 공포를 잡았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맵 구조와 배경 디자인, 스토리텔링, 연출이라는 요소로 이 게임이 왜 좋은 공포 게임인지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맵 구조와 배경 디자인. 이 게임은 서양식 근대저택 특유의 음산하고 빛을 최소화한 어두운 환경에 좁은 공간을 배회하게 하여 심리적 압박감을 조성합니다. 여기에 기괴한 배경 디자인을 얹어 압박감을 증가시키죠. 이동 경로는 미궁처럼 연출을 했을 뿐 실상은 직선적이어서 자유도가 떨어지는 맵 구조란 단점이 있습니다만 경로를 복잡하게 헤매게 만들었다면 이 압박감은 짜증으로 변질됐을 겁니다. 애고니처럼요. 자유도를 희생한 대신 압박감을 유지해 공포라는 본질을 지킨 거죠. 두 번째, 스토리텔링. 이 게임엔 설명충 엔피씨도 없고 회상과 독백을 빼면 해설도 없습니다. 여러 곳에 흩어진 정보들을 통해 상황을 유추하는 스토리텔링 방식을 택했죠. 설명이 아닌 유추의 방식이어서 자연히 게임 진행 중에는 완전하지 않은 정보 때문에 왜 지금 주인공이 이런 상황에 처한 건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 궁금증이 계속 정보를 찾고 게임을 하게 만들죠. 다행히 맵 구조가 좁아서 정보를 찾기 쉬워 이야기를 유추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역시 탐사의 자유가 희생됐지만 만약 넓은 맵 안에 정보가 마구 흩어져 있었다면 정보를 놓치기 쉬워 스토리 유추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섀도우즈 피크처럼요. 세 번째, 연출. 압박감과 스토리텔링에 이어지는 연출이 상당한 공포감을 줍니다. 사실 앞서 말한 압박감도 연출의 일환이죠. 일. 좁고 기괴한 공간에서 압박감을 견디며 이. 스토리에 대한 궁금증을 갖고 진행하다가 삼. 압박감에 익숙해질 무렵 깜짝 놀래키는 jump scare식 연출을 맞이합니다. 그걸 넘기면 다시 공간의 압박이 시작되죠.
긴장을 떨치기 어렵습니다. 평상시에는 압박감 넘치는 분위기로, 비상시에는 jump scare로 공포를 유지합니다. 압박감 유발, 궁금증 투척, 그 너머의 공포까지 공포게임의 요소를 충실히 갖추었습니다. Jump scare도 살짝 놀래키는 수준부터 심장이 철렁할 수준까지 불규칙하게 구현되었습니다. 불규칙한 건 나쁜 게 아닙니다. 불규칙해야 어느 정도로 나올지 모르니 익숙해지지 않고 긴장감을 계속 갖게 되죠. 다만 최후반부의 연출을 과도하게 쏟아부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압박감을 주고 놀래키는 연출이 짧은 간격으로 자주 반복되니 약간 질립니다. 연출에 신경 쓴 게임의 마지막 연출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론 준수했습니다. 자유도나 퍼즐 등의 게임성을 희생한 건 아쉽고 참신한 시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실력 때문이든 개발 환경 때문이든 모든 요소를 다 구현하려고 무리수를 두지 않고 공포라는 본질을 충실히 지킨 좋은 공포게임입니다. 여담인데 어떤 특정 조건을 달성하느냐에 따라 엔딩이 갈립니다. 다회차 요소도 있다는 거죠. 물론 전 일 회차로 충분합니다. 절대 쫄보라서 다회차하기 싫은 게 아니고 다른 게임 해야죠. 절대 쫀 거 아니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